낭만이다잉.
아, 낭만 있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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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려, 지려.
<laughs> 어? 야, 야, 저기 봐, 저기 올라가야 되나?
오, 야, 야, 야. 야, 진짜 다큐 같아.
누가?
이지랄.
나?
어.
오늘은
오늘 어디로 오신 건가요?
저 여기 노들섬에 왔는데 저기 가서 사진 찍고 싶거든요.
네.
<laughs>
아, 저기요?
네.
찌, 찍고 계신데. 뭐, 가시겠어요?
같이 가, 가, 가주시나요? 감독님도?
아, 예, 예. 아, 네, 가드릴게요.
네.
예, 예.
한번 바, 밟아보세요.
아, 걔랑만 찍을 거예요? 아, 걔랑만 찍을 거야?
네.
아, 예, 예, 예.
네.
아, 찍어드릴게요. 잠시만요. 아, 걔랑도요. 잠깐만요.
이거 <laughs> 제가 온 곳이 음, 음,
보신 데가 어디라고요? 네. 건물 가려졌다, 나무에. 음.
음, 안타까운 것 같아요, 많이.
네. 집에 가고 싶은데요, 그냥.
저도, 저도요. <laughs>
사람이 너무 많아서 저 잠수하고 싶어요, 저도.
한 바퀴 돌고 치킨 먹으러 가시죠.
아, 집에 가자고요? <laughs> 아, 아, 여기까지 한 시간 지하철 타고 와서 한 바퀴 돌고 집 가서 치킨 먹자고.
네.
<laughs> 이 미친년아. 너 뒤질래?
낭만, 낭만 있잖아요.
낭만이요? 어, 야, 여기, 우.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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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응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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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에 내려가.
제가요?
<laughs> 가서 사진 찍어줄게, 이지랄.
<laughs> 제가요? 무슨
<laughs> 생명과 맞바꾼 사진을. 진짜, 이제껏 너와 온 곳 중에 제일 병신 같긴 하다.
재밌지 않나요?
재밌어요. 아, 브이로그 찍으세요?
저희 뒤에 달도 있어요.
낭만 있네.
그러게요.
저 찍고 계세요? 왜요?
웃겨서요.
예.
야, 풍경 좋은데? 가시죠.
예, 예.
사실 딱 가는 거 예쁘다.
잘 모르겠어요. 여기로 내려가시지 않았을까?
아니, 내려가는 길이 몰라?
있어? 아유, 얼굴 뭐야.
<laughs>
뭐예요?
재즈의 계절이라고.
세리오 넷.
요즘 읽고 있는 북입니다.
근데 저 진짜 너무 킹받아서 살지 못할 것 같아요.
어때? 딱 낭만 있지 않냐? 야, 달 봐. 개 이뻐.
어머 어머, 야, 이 <laughs>
<laughs>
지금 꼬라지가 약간 인플루언서, 인플루언서의 삶이 약간 이런 것 같거든요. 저 다큐 찍으러 왔나요?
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렇게 책 읽는 컨셉.
이러고 다시 집어 넣으실 거죠?
네, <laughs> 당연하죠. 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집어 넣어주면은 되거든요.
어, 진짜 존나 킹받아. 와.
제가 사실 책을 잘 안 읽어요. 컨셉. 오늘 스토리를 뭐 올릴까 좀 <laughs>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음. <laughs> 이건 제 친구거든요.
아, 그러세요.
음, 감독님도 아실 것 같아서
아, 제가 잘 알죠, 제가. 아주.
아주 잘 아실 거라고.
아무래도 본인이니까, 예.
네, 당사자시니까 잘 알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음, 음. 왜 이렇게 돌려대세요?
<laughs> 제가 원하는 방향을 한 번에 안 돌아가가지고.
<laughs> 아, 그렇구나. 예. 뭐 올리실 건데요?
안녕. 음, 이거를 올려. <laughs>
<laughs> 존나 킹받아, 진짜. 아, 광각으로 찍었나요, 혹시?
광고로 지금 안 나오거든요. 이런 느낌 괜찮지?
책이 존나 길쭉해요.
<laughs>
어머, 야, 영상이 진짜 잘 나온다. 어? <laughs> 뭐요?
달.
소개했어, 해.
공개, 아니 공개래. 이 조명, 이 온도, 이 습도, 이 공기.
굿기.
붓기.
영상 찍고 있어?
응.
굿기.
아, 힘들다. 럭키 비키잖아.
뭐가? <laughs>
<laughs>
도대체 뭐가요?
럭키 비키잖아. 버스 존나 많이 와. 저거 다 우리 타도 돼. 럭키 비키잖아.
우와. 떠줄게. 먹는 거. 쳐진대.
어? 해, 새끼야.
알겠어. 응.